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두 번째 정모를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하고 있고요. 어, 머리 빨리 해야겠다. 네, 제가 지금도 허리가 조금 안 좋은 상태여가지고 잘 앉아있을 수 있어야 되는데 좀 걱정이 되기는 해요. 아무튼 준비 빨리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비탐찌들 참석하는 비탐찌들 선물도 조금 준비하고 그 다음에 출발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준비 다 마쳤고 지금 머리끈이 없어가지고 머리끈 지금 이걸로 대충 묶어놨거든요. 머리끈 좀 사오고 그 다음에 우리 비탐찌들 선물 드릴 거를 챙겨왔는데 그 쇼핑백이 없어가지고 쇼핑백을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같이 가볼까요? 올리브영. 아자, 아자, 아자.
이거 이거
토끼장 도착했습니다. 여기 도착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자리가 되게 넓어요. 이쁘고. 오늘 아쉽게 두 분은 참석을 못하시게 됐어요. 그래서 여덟 분 것만 준비를 했습니다.
이 순서대로
아, 일, 이, 삼 이렇게요? 그러면 우선 하나씩 주시고요. 그리고 음료는 저희 한 명씩 오면은 그때 다 해서 혹시 메모장이랑 그 펜 한 번만 빌릴 수 있을까요? 메뉴 다 골랐어요.
카메라랑 달라. 이거랑 보는 거랑 진짜 다른 것 같아요.
알지? 아니, 똑같, 똑같은데 그냥?
아, 아 노란색이 잘 받으셔서 그런가.
아직.
물을 자주 줘야 돼가지고 그냥 안 귀찮.
응. 아, 근데 인천에서 이걸 어떻게 들고 왔어? 아, 만나니까 어, 어, 또 한 분 오시나 보다. 두근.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로 여기로.
아, 오늘 네 분 조금 늦으신다 그래가지고. 예, 반가워요. 고마워요, 와줘서. 예. 우리 정모 오게 된 이유.
저 진짜 피부 때문에 항상 고민이어가지고 맨날 그 피부만 괜찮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제 그 얘기 진짜
그것 때문에 맨날 스트레스 받고 정화도 막 맨날 유튜브 찾아보면서 가리는 거 찾다가 만나고 하지 말라고.
아, 근데 그 말이 진짜 기분 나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칭찬으로 하고 얘기를 해주는 것 같은데, 아, 넌 진짜 피부만 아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여드름 안 나도 그런 얘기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드름 그러면 없으면은 어, 너 진짜 괜찮다 막 이런 얘기 해주잖아. 근데 막상 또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주인님 얘기하셨을 때 아까 그거 생각났던 게 이거 라이브에서도 얘기했던 거거든요. 저 회사 다녔을 때 이제 그 교육원을 계속 왔다 갔다 했었는데 영어 원어민 남자 원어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예 한국말을 못하는데 출석을 할 때였어요. 첫날 출석할 때였거든요. 근데 영어를 아무도 잘 못하니까는 그냥 말하면 아, 아, 막 이러고 막 웃고 있었지. 근데 출석을 하는데 갑자기 뭐 누구 하면 here 막 이러면 누구 누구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제 순서였거든요. 한 명 한 명 다 핸드폰 번호를 저장했었나 봐요. 내 학생들이 누군지 보려고. 근데 어, 너 카카오 프로필 사진에는 뭐 피부가 뭐 so shining 뭐 클리어 하더니 실제로 보니까 so many pimple 이러는 거예요. 정확히 들렸어. so many pimple. So, so 이렇게 영어를 못하는데 그게 들리죠? <laughs> 완전 진짜 벙쪘는데 막 그거 알아요? 너무 당황하면 웃긴 웃는데 경련이 일어나면 <laughs> 약간 이러고 있는 거야. 아, 이러고 있는데 막 다들 약간 영어 못하니까 약간 다들 웃고 있는 분위기가 돼버린 거야. 그럼 난 또 거기다 얘기 못, 정색을 못하잖아. 근데
아, 저도 취업 때문에 사진 증명사진 찍으러 갔는데 막 뭐가 온 거예요. 그래서 포토샵 할 때 이것도 지워주시라고 막 했더니 그 아저씨가 조그맣게 수박에 지워줬다고 수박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 미친 거 아니야?
그래서 근데 아무 말도 못 하겠더라고요.
아, 그래도 근데 그 순간에 진짜 막 뭐라고 말을 못 하겠잖아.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그 상대방이 너무 당당하게 얘기해버리니까 내가 너무 당황해버리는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 집 와서 생각하면 막, 아, 너무, 어, 어, 어.
열받고 막. 저도 고등학교요. 제가 스리랑카에서 나왔어요. 국제학교니까 애들이 다 거의 스리랑카 애들이었는데 근데 동양인들 보통 옐로우라고 하잖아요. 어떤 애가 저보고 옐로우라고 했어요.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다른 애가 아니라고 자기 핑크라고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때 여드름이 되게 많이 났었거든요.
아, 그래서.
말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 아무 말도 못해.
내가 뭐라고 해요, 진짜.
그 분위기가 그렇게 잡히면 그 자리에서 진짜 아무 말 못해.
쓰고 이거는 그 펜
아, 유산균, 유산균.
유산균 이거는 그거 판테놀.
나도 된다?
네.
야, 야.
너무 신기하다 이거.
어, 맞아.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요. 비탐찌들이 선물 주셨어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하나 좀 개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귀여운 이거 화분을 주셨어요. 제가 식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항상 식물을 잘 못 키워서 죽였는데 이번에는 꼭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안 망가지게 들고 왔는데 모래가 조금 쏟아졌어요. 만지면 안 되는데 자꾸 만지고 싶다. 이거 이름이 뭐죠? 이거 산세베리아는 아니죠? 비슷한 계열인 것 같은데 너무 예뻐요. 저희 집에서 제일 건강한 곳에다가 놓고 오랫동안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편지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 몰, 몰래 혼자 읽어볼게요. 음, 두 장이야. 어머. 어머, 이건 뭐야? 액세서리인가 봐. 어머.
뭐야, 너무 귀여워. 키링이에요, 키링. 차키에 달면 딱이겠다. 차키를 맨날 잘 잃어버리거든요. 금 컬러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시고. 지금 당장 한번 달아볼까, 차키에다가. 짜잔. 감사해요. 아, 이건 언박싱 하지 말라고 했는데 살짝만 공개해볼게요. 어머 어머 어머, 뭐야 뭐야. 안 열어볼 수가 없잖아. 음. 내가 최근에 두피 안 좋다 그랬더니 두피 샴푸, 민감성 두피 전용 샴푸, 이거는 극손상모 전용 에센스. 너무 감사합니다. 뭔가 이게 그냥 준비하신 게 아닌 것 같아서 진짜 저한테 필요한 거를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준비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고마워요, 진짜. 오늘은 제가 두 번째라서 그런지 조금 긴장을 조금 덜 했던 것 같고, 그래서 되게 약간 깊은 얘기를 많이 나눌 수 있어서 좋았어요. 서로 겪었던 경험들, 그리고 조금 힘들었던 순간들이나 서로 공감되는 부분을 조금 많이 나눴어가지고 다 되게 너무 재밌게 얘기한 것 같아서 진짜 너무너무 좋았어요. 짧았지만 되게 기억에 많이 남는 그런 순간이에요. 제가 오늘 조금 오랫동안 앉아있는 게 약간 힘들어가지고 한 두 시간 반 정도 이제 식사하고 수다 떨고 이러다가 마무리를 했는데 어 진짜 이것만 아니었으면 한 이 차 가가지고 맥주도 먹고 싶고 이랬는데 조금 아쉬워요. 그러면 저는 얼른 빨리 클렌징하고 자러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오늘 함께 참석 못하신 분들도 진짜 우리 다음에 꼭 만나는 걸로 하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튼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이쁘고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